아, 이거, 이거는 그, 저, 아, 톱이고요. 어, 그 철공소 같은 데서 옛날에 그, 지금도 마찬가지로 하지만, 저 영등포 그 문래동 쪽에 가면은, 아, 많이 씁니다. 이거 그, <clears throat> 기계 같은 거 제작하고 이런 데서 쇠 그 자르는 거, 가다. 그러니까 뭐 프레스 가다 이런 거 만들 때 그 쇠 자르는 거요. 어, 이 그 톱날입니다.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어, 자르는 톱날이요. 이걸로 제가 접목도 두 개랑 또 이렇게 쓸 수 있는 칼, 뭐 이것저것 쓸 수 있는 칼이요. 어, 그 칼을 좀 만들겠습니다. 아, 이 칼 쓰다가 딴 칼을 쓰면은요, 아, 답답해서 못 써요. 이거가 참 칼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좋습니다. 아, 제가 이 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십사. 아, 이 굉장히 안 잘라져요, 이게. 아, 이거 중국산이에요, 중국산. <laughs> 중국산인데, 아, 국산은 없어요. 국산은 이거, 이, 이거 나오는 게 없습니다. 국산은. 옛날에 그 스웨덴제 많이 나왔었고요. 뭐 독일제, 뭐 이탈리아 이런 데 나왔었는데, 아, 국산은, 국산은 이거 톱날 없어요. 중국 애들이 만드네, 이거를. 아, 접목도, 접목도, 어, 접목도 만드는 겁니다. 이 쇠는 굉장히 강해 가지고요, 잘 안 잘려져요. <laughs> 갈리지도 않고. 이거 만들라고 하면은, 어, 하나 만드는데 몇 시간씩 걸리고요. 이거 만들라 그러면 이거 한 이틀 삼 일 정도 만들어야 돼요. 하루에 다 못 만듭니다.
이걸로 저 주방에서 쓰는 칼 만들어 놓으면요, 한 번 갈으면은, 어, 평생 안 갈아도 <laughs> 평생 안 갈아도 될 것 같아요. 이빨이 안 빠지니까요. <laughs> 아, 틀만 잡아놨어요. 틀만. 아, 이제 칼 제가 만드는 거예요. 이거 접목도, 어, 접목도 사용하려고 제가 만드는 거예요. 뭐, 아, 이제 틀은 다 잡았습니다. 틀은 다 잡고 이제 날만 세우면 되겠습니다. 이제 날 세워가지고, 어, 손잡이, 어, 그 이렇게 해가지고 테이프 처리하고 이렇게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. 아, 제가 이제 날 세우고, 날 세우기 작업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이제 다, 다 된 것 같아요. 뭐 다 되진 않았는데 한, 아, 구십 퍼센트 정도는 됐어요. 다, 나, 숫돌이, 어, 좀 더 좋은 거로 갈아야 되는데, 어, 면도칼 가는 그런 숫돌에다 갈아야 돼요. 근데 조금만 더 쓰면서 손보면 될 것 같아요. 아, 이거 만드는데, 어, 먼저 번에 세 개 잘라서 세 개 만들려는데 오늘 이거 한 개만 만들었습니다. 이거 작업 시간이 먼저 번에 세 개 잘라서 틀 잡아놓는데 <laughs> 한 세 시간 걸렸고요. 오늘 이거 하나 만드는데 지금 세 시간 걸렸습니다. 이게 굉장히 안 갈아지고, 어, 오래간만에 만드니까 잘 안 되네요. 어, 제가 <clears throat> 접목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얼마큼 드는지 한번, 한번 해볼게요. 이게 원래 잘라지긴 잘라지네, 종이짝도. 어, 숫돌 좋은 거 사다가, 아, 갈면은 뭐 종이 삭삭 나갈 것 같으네요. 아, 이 정도면은 뭐 웬만한 거, 어, 접목할 수 있습니다. 어, 제가 이거 한번, 어, 실험해 보겠습니다. 뭐 숫돌 좋은 걸로 갈으면은 잘, 잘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이 접목도, 어, 제가 이거 나무 한번 잘라 볼게요. 얼마큼 잘 잘라지나. 잘라지네요, 이렇게. 일단 숫돌을 좋은 거로 해야 될 것 같아요.
잘 잘라지네요. 아, 숫돌 좋은 걸로만 갈면은 뭐 대각선으로 자르는데 뭐 <laughs> 잘 될 것 같네요. 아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이거 어, 어, 뭐 그냥 뭐 안 해보신 분들은 조, 조심해서 많이 가면 조심해서 해야 되고요. 어, 잘못하면 다칩니다. 큰일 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